예, 지금 시간이 새벽 4시 반입니다. 오늘 그 친구가 비 오는 날에도 불구하고 비금도로 낚시를 가자고 그래서 일찍 일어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야, 왔어. 야, 지금 몇 시야?
아, 지금 5시에 5시.
5시?
예.
우리 비 오는데 비금도 간다는 거 미친 거 아니야?
아이고, 배 안 뜨면 뭐 다른 데로 가야지 뭐.
알았어. 내 가방 좀 싣고 가자.
그래, 그래.
아, 강아지도 데려가는 거야?
아, 네. 심심해서 놀라고.
아니, 재수 씨는 이거 미친 짓에 왜 동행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미쳤지요, 그러면.
어?
나도 미쳤지.
그 부부는 그래, 부부는. 6시 첫 배라고? 철선이지, 철선.
예?
철선.
철수는 아니죠. 철수는 북한에서 타야지, 철수.
근데 오늘 비 와서 배 뜰래나?
바람만 안 불면 되죠.
바람만 안 불면 떠. 하여튼 가보지 뭐. 아, 그 남강까지 5시 50분까지는 도착해야 되겠네.
네.
안 간다, 안 간다 내기야. 어?
300m 앞에 시속
아예, 오뎅 사주기.
오뎅 사주기.
60km 작속량 과속 단속
나는 안 가, 저 앞차.
나는 간다.
구간입니다.
남강까지.
아, 두 분에서 소설을 씁니다.
네.
알았어. 오늘 아침부터 오뎅 공짜로 먹었네.
아이고, 참.
아, 나도 공짜로 먹었네.
이게 확률이, 에? 100분의 1도 안 돼, 저 차가 남강 간다는 확률은.
오뎅 내가 이기면 나는 오뎅 많이 안 먹는데.
아니, 그거야 서로 사정이지, 무슨.
아유, 그럼 많이 먹어야 되겠구나. 먹기 싫어도.
많이 먹어야지.
아, 포장하고 가면 되지요, 뭐.
포장은 안 되지. 거기서 먹기.
<laughs>
아, 저 차가 그냥 빨리 가는 거 보니까 남강 가는 것 같으네요.
어머, 내가 이겼네.
그러게. 아이, 가봐야 알지, 무슨.
아니, 나 오뎅 먹게 생겼다.
아이, 따라가봐, 얼른. 저기, 그, 남강 간 데는 보장은 없는데,
아, 분명히 100%야, 100%.
막 추월하는 거 보니까 배 시간 맞추려고 남강 가는 것 같긴 해. 벌써 천사대교 왔네. 그래도 남강에 새벽에 오뎅집 문 열어서 참 그건 좋아.
가봐야 알죠. 비가 오는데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
점입니다.
남강에 도착했습니다.
이어서 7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 차 맞자 있잖아. 저 차 있잖아. 내가 이겼어.
뭐가 있어?
저 차 있잖아. 내가
저 차가 무슨 저 차야.
어? 어디 차?
저 차야. 뒤에.
자, 남강 타고 갈 배가 도착했습니다. 1시간 여기서 가면 비금도에 도착하겠습니다. 덕환이 엄마, 오뎅 먹으러 가. 10분간 시간 냈대, 된대.
어?
8분 남았으니까 오뎅 먹을 시간이 있대.
내가 이겼어?
뭘 이겨.
아, 이겼어.
내가 아무 차나 그 차 아니야.
하긴 들어간다, 이? 그 차야. 아유, 찍지 말고. 저 나무라는 거.
오뎅 포장돼요? 예. 네. 한 3,000원어치만 주세요. 하나 500원이라며.
저번에 또 여기서 먹고 가네.
단골이야.
<laughs> 김밥 같은 거 안 가져가시고?
김밥은 안 먹어도 돼요.
해라.
지금 촬영하시는 거예요?
예.
아, 많이 하시네.
그래, 좋아. 여행길이 별거냐. 그래, 맥주 한잔 해. 아침부터. 새벽부터.
한 잔 드려?
어이, 뭐.
한잔 한잔 하지 뭐. 오뎅에다가.
응. 가만 있어. 아우, 시원한가.
시원해.
응, 많이는 못 먹어.
오뎅 맛있네.
하나 너 간식은 안 돼. 집에 가서 줄게. 엄마가 놀랜다.
아유, 아침에 그냥
참, 물티슈 여기 있어.
따끈한 차에서 오뎅을 먹으니까 좋네.
물티슈.
아유. 지금 몇 시야? 아우, 정각 6시네. 이제 배 뜰 때 됐네, 이제 바로. 비코 형이 오늘 생일이 아니라 음력으로 쓴댄다.
음력이 언젠데?
4월 4일 날. 오늘 이거 양력이잖아.
아, 두 번 세. 양력도 세고 음력도 세고 요즘.
두 번 이상 어디 있다. 한 번만 세야지.
왜냐면 연식이 되다 보니까 두 번씩 세야 되는 거야.
그게 좋은 거야. 언제 죽을지 몰라. <laughs>
지난번에 몇 마리 잡았지 거기서?
지난번에 한 열대 마리 잡았어요. 씨알이 아주 좋았어요.
아, 열댓 마리는 아니다, 여보.
하여튼
엄마가 준 것까지 해서 합치면 열댓 마리는 되지.
낚시꾼들은 뻥이 세가지고 믿을 게 하나도 없어.
아니야, 장모님이 준 것까지 합치면 열댓 마리는 되긴 돼요.
아니, 우리가 이제 오늘 가서 잡아보면 알지. 야, 바람 차다. 예, 오전 7시 비금도에 도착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비코야놀자 비코씨입니다. 지금이 7시 반 좀 넘었는데요.
제가 서 있는 곳이 그 비금도 수로에 와 있습니다. 오늘 수로에서 민물 붕어낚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섬으로 왜 붕어 낚시를 왔느냐면요, 이곳이 청정지역이고 붕어가 상당히 잘 나오는 곳입니다. 여기 민물 수로지만은 바닥 하고 낚시 두 대를 펼쳐봤고요. 민물 찌낚시 세 대를 펼쳐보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있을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상당히 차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이 정말 차갑네요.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오늘도 오전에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비는 멈췄어요. 근데 바람이 좀 차가지고 한번 관망해 보겠습니다. 아우, 바람 소리가 노래 부르는 것 같아. 이거 릴낚시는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입질을 하는 건지 아닌 건지 구분이 안 가네. 물었지?
응, 물었어. 물었는데. 아웃이 걸렸습니다.
예, 첫 수가 올라왔습니다.
종짝이고.
참붕어네, 참붕어. 나옵니다. 아이고, 어휴, 씨알. 예, 아이고, 좋네, 이거. 예, 참붕어입니다. 오늘 손맛 좀 보네. 아, 이 낚시는 바람이 불어서 온지 안 온지 모르겠어.
뭐가?
어? 릴낚시는. 아, 히트다, 히트. 히트. 와, 히트다, 히트. 이야. 아이, 좋아요, 좋아. 무슨 한 마리 더, 두 마리, 두 마리 더. 월척이다, 월척.
쳐. 아유.
어휴, 제법 좋은데.
아. 자, 바닥에다 한번 놓읍시다. 아유, 이거. 야, 아유.
어휴, 이거 뭐, 펄떡펄떡. 왔어, 왔어, 왔어. 아이고. 요렇다죠. 아이, 붕어 좋다. 아이고, 또 왔어.
아이고, 계속 연타야 이거. 응? 오케이, 마리. 아이고, 야, 이것도 씨알이 괜찮네. 어휴, 벌떡벌떡 뛰네. 어휴, 어휴, 좋다.
아유,
어휴.
막 올라와 이거. 아이씨, 미치겠어요 지금.
예, 지금 아유, 저기 풍력 발전기가 있는데요. 아주 바람이 세가지고 프로펠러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곳이 그 비금도의 그 수로입니다. 수로. 오늘 그래도 바람이 불고 추워서 그렇죠. 아, 붕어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상당히 춥네요. 야, 춥다. 어휴, 야, 이거 대기는 거 봐. 어? 야, 이거. 야, 이거. 야, 두 마리 걸렸어, 두 마리. 어. 야, 우와. 야, 두 마리.
아유, 좋습니다. 아유, 두 마리씩이나 올라오고.
좋습니다. 어휴, 봐봐. 어휴, 크다. 야, 이거 월척이네, 월척. 응? 이거 제일 크네요. 요번에 잡은 거 중에. 아이고. 히트, 히트, 히트. 아이고, 내 씨알이 잡네.
찍어요, 찍어. 요거는 내가 방생이다, 방생. 막 동시에 막 세 개가 올라오는데,
그런데 이거 올라온다니까, 세 개. 지금 미쳐. 그러니까 재밌게, 재밌게 놀아. 나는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몇 마리 잡았어?
한 20마리 잡았다.
네가 와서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야 돼.
방생해야 되겠어.
저쪽, 와, 좋다, 씨.
히트다, 히트.
와, 완전, 와, 좋다. 이제 또 시작이다. 집에 가자고.
응?
집에 가.
응.
집에 가자고. 개비 붙어갖고. 왔어, 왔어. 조그만 거. 기다려봐, 기다려봐. 와, 씨. 아싸, 아싸, 아싸. 아씨, 완전 쌍고추다, 쌍고추. 왜 잡네. 엄청 잡는다, 엄청 잡아. 이야, 어?
너무 바빠, 너무 바빠.
바쁘지. 집어넣으면 나오는데.
오뎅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아, 너 와서 임무교대.
안 해, 안 해, 안 해.
지렁이가 없어.
아, 내가 사올게. 예? 아니야, 우선 여기야.
히트다, 히트. 아이고, 크다, 커. 어휴, 크다, 커, 커. 야, 크네, 커, 커. 어휴. 어휴, 큽니다. 커, 아주 커. 예. 야, 고기 여기 생각보다 잘 잡히네.
아니.
아, 민물고기 잡으러 누가 섬까지 오냐, 우리 같이 특별한 사람들 아니고. 자, 여기 새로운 선수가 또 등장했습니다. 아, 저희는 아침 7시에 왔는데요. 이 동생은 지금 막 배를 타고 이곳으로 왔습니다. 아우, 요번에는 아주 빠가사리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이거. 야, 색깔이 참 이쁘네. 이거 빠가사리 맞아?
맞아요.
야, 아이고, 오늘의 수확량입니다. 엄청 잡았네. 한 30수 잡은 것 같아요. 어휴, 어휴, 이야. 아, 히트다, 히트. 아이고, 오늘 고기 몇 마리나 잡았냐? 네 마리? 야, 우리는 이거 오전에 와가지고 봐봐. 어휴, 한 30초 잡았어. 예, 오늘은 낚시를 이제 그만 철수하겠습니다. 오늘 그 오전 7시에 들어와 가지고요. 한 4시간 한 것 같아요. 가서 이제 점심에 삼겹살 좀 구워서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아주 손맛 두둑히 봤습니다. 예, 아주 바람이 오늘 상당히 부네요. 아이고. 후배의 비금도에 있는 처갓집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그 삼겹살 좀 구워 먹고 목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금도의 시골 마을인데요. 아주 이뻐요, 동네가. 장바우길. 자, 보자.
빠가 하나 더 줘, 빠가 하나.
야, 이거 붕어 아주 이 커. 이거 몇 마리는 이 찜해 먹어도 되겠어.
아, 내가 갖고 와갖고 우거지 놓고 붕어찜 한번 먹자고. 내가.
아, 오늘 수확 좋은 거야. 어? 몇 시간 안 해가지고. 최근에 이렇게 많이 잡아봤네, 거기. 삼겹살에다 소주 한잔 하자. 그리고 6시 반 배로 나가면 될 거야, 혜진아.
그래. 물어봐. 그래.
어?
천천히. 우리 좀 시간 맞추면 돼.
어.
먹다가 몇십 배 있으면 시간 맞춰서 먹으면.
어? 어. 섬에 맛있는 음식이
그러면 어디다 시켜야 될까? 그 화장지에 보면 있을게요.
진수성찬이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그거 아무거나 좀 시켜주시오. 내가 돈 드릴게. 예.
아, 오늘 입맛 도네. 낚시도 잘 되고.
예.
예, 삼겹살 오늘
예, 예, 예.
엄마 회관에 있는데?
비금도에서 삼겹살에 섬 음식과 함께 소주 한잔
엄마 회관에 계실랍게?
이거 키우던 게 집에서?
하겠습니다.
아, 우리 집에.
너무 맛있구만, 이거.
부드러워. 예, 비금도에서 낚시 일정을 마치고 5시 배로 목포로 귀향하겠습니다. 아, 정말 아름다운 섬이에요. 지금 들어오는 이 배를 타고 다시 목포로 나가겠습니다. 현재 시각 5시 되겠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배가 저희를 다시 목포로 데려다 줄 배입니다. 아, 제가 비금도에서 머문 시간 12시간 되겠습니다. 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아름다운 비금도.